안녕하세요. 그녀의 정원이에요. 오늘은 지난번에 약속했던 것처럼 식재료 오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오일이 우리의 건강과 정말 직결되어 있을까? 네, 정말 직결되어 있어요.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사서 음식에 넣어서 먹는 이 오일이 우리의 몸에는 너무너무 필수적인 영양소로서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육 대 영양소가 있는데요. 특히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삼 대 영양소에 이 오일은 지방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이 지방은 우리 몸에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어, 먼저, 어, 우리의 몸의 모든 세포를 구성을 하고요. 그리고 에너지를 제공해요. 그리고 체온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장기를 보호하고요. 호르몬이나 신경 전달 물질을 만들어서 우리 몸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물질이에요. 그런데 이 오일이 우리는 어떻게 먹냐면요. 굽거나 튀기거나 샐러드 혹은 나물 음식을 통해서 먹고 있어요. 그런데, 어, 정말 아쉽게도 지금은 거의 외식 비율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일단은 먼저 오늘은 외식에서 정말, 어, 조심해야 될 거, 거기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외식을 할 때 정말 극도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요. 바로 트랜스 지방이에요. 트랜스 지방은 물론 자연 상태에서도 극미량이 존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트랜스 지방은 인간이 만든 거예요. 우리가 인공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어, 그 부작용이 굉장히 심한데요. 어, 그 대표적인 부작용은요, 어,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이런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아주 중요한 그런 요소고요. 특히 암을 또 일으켜요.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그런 치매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이 트랜스 지방이 일으켜요. 그런데 이 트랜스 지방을 섭취하고 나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이러한 증세들은요, 우리 생활에서 굉장히, 어, 많이 나타나는 증세들이에요. 이 트랜스 지방이 우리에게 너무나 가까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미 생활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트랜스 지방에는 어떤 게 있냐? 마가린이나 쇼트닝처럼, 어, 이런 가공버터 같은 가공 지방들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음식의 원재료에 보면은 가공버터, 마가린 뭐 이러한 것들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한 것들이 들어있는 음식은 정말 피해 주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미 섭취를 하셨다면 이것을 어떻게, 어, 배출을 할 것인가가 또 문제인데요. 어, 이 트랜스 지방은 정말 배출이 잘 안 돼요.
어, 그런데 트랜스 지방이 또 많이 들어있는 어, 식품들이 뭐냐면요. 전자레인지 팝콘이라든가 도넛, 케이크, 그리고 마가린, 크로와상 이런 음식들이 특히 많이 들어있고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나중에 또 알려드릴게요. 어, 근데 이것을 어떻게 배출하냐면요. 배출 방법은요. 어, 우리의 체온을 상승시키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트랜스 지방은 한번 들어오면 육 개월 정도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육 개월 이상 트랜스 지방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운동이라든가 족욕이라든가 어, 몸을 배를 따뜻하게 한다든가 하는 방법을 통해서 배출을 해야 되는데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가 그럼 어떤 기름을 먹어야 되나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